자, 이거는 너트예요. 너트에다가 여기 있는 활대입니다. 이 활대는 우리가 터널 할 때 쓰는 활대 있죠? 이게 대략 한 이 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활대를 이렇게 해서 용접을 할 겁니다. 두 개를 단단하게. 총 이렇게 지금 활대 제가 네 개를 가져왔는데, 어, 이렇게 네 개를 양쪽에, 양쪽에다가 다 너트와 이 활대를 용접을 해서 붙일 겁니다. 이렇게 용접을 했습니다. 이렇게 총 네 개를 양쪽에다 다 용접을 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를 이렇게 용접을 끝냈습니다. 이걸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문을 닫은 상태에서 여기 있는 이 용접한 활대 길이를 맞춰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활대를 여기 이 사이로 끼웁니다. 왜냐하면 밖으로 빠져나오면 활대가 앞쪽으로 무너질 수 있고, 두 개 다 끼우는 게 아니라 여기 기둥이 두 개가 있잖아요. 두 개 중에 한쪽만 끼웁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이쪽에다 한쪽에다만 이렇게 끼우고, 한쪽은 이렇게 앞으로 어, 문이 있는 쪽은 튀어나오게 하고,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이제 직결 피스를 박습니다. 그리고 한쪽에 피스를 먼저 박아요. 여기 어, 직결 피스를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이렇게 먼저 박고요. 제가 미리 구멍을 뚫어 놨어요. 그래서 활대가 약간 이렇게 문을 닫은 상태에서, 문을 닫아준 상태에서 활대가 약간 희게 길이를 맞춰야 돼요. 그래야 이제 그 반발력에 의해서 문이 닫히니까, 어, 그렇게 하고, 여기 문 쪽에서는 문 기둥에다 박는데 여기 이십 센티미터 정도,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지점에 이렇게 이제 하고 여기를 다시 박습니다. 예, 직결 피스를 이렇게 박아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약간 움직일 수 있게 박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약간 구멍을 내놨는데 이걸 이제 직결 피스를 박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쪽이 마무리가 됐어요. 반대쪽도 똑같이 작업을 하면 됩니다. 어, 활대를 여기 사이에 끼워요. 그리고 피스를 여기 한쪽에 직결 피스를 박아주고요. 그리고 문 쪽에도 똑같이 이렇게 박아줍니다. 이렇게 보면은 어, 지금 하우스 안에서 보는 거예요. 하우스 안에서 보면은 활대가 양쪽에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문을 한번 열어 볼게요. 자, 반자동문은 어, 열렸을 때 이렇게 활대가 이렇게 휩니다. 이렇게 활대가 이렇게 휘어요. 놓으면은 이렇게 옵니다. 그래서 문이 이렇게 닫히는 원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반자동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